자, 안녕하십니까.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. 삼성전기, 에스케이 하이닉스. 지난번에 설명 좀 드렸던 부분이고, 매도가 뭐 여기서 제가 목표가 잡아드리면 좀 그렇고요. 어쨌든 음, 낙폭과 대성 자리 분명히 맞고 반발 매수, 음, 반등이 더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한번 강하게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보유 기간은 저는 이제 다음 주까지 좀 잡고 있는 부분인데, 다음 주까지 보유하셨다가 뭐 예를 들어서 장대 양봉 하나 뽑고 나가던가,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가든 이런 식으로 가든 한번, 예, 급등이 나온다면 그때 매도하고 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성전기, 하이닉스. 삼성전기는 십만 원 근처 정도면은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거, 매수도 가능하다. 여전히 십만 사천 원 위에서만 안 사시면 돼요. 하이닉스 지금 육만 원 근처에서 한번, 뭐 오만 구천, 오만 구천 정도에서 한번, 여기 그냥 매수간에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육만 원 이하면 예, 정말 좋은 자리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 육만 원 이하 두 번인가 얘기해드렸던 부분인데 여전히 매수 좋은 자리다라고 보시면 되고, 한 일주일 정도, 어, 보유하고 가시면 괜찮을 겁니다. 여튼 두 종목, 어, 연초효과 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 이제 제이피모건, 헬스케어 이제 콤파스 참여하는 기업들 가지고, 어, 공략하시면 코스닥 쪽에서도 괜찮은 수익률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. 있다고 봅니다. 연초에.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. 자, 여튼 두 종목 계속 꾸준해서 보는 걸로 하고요. 음, 바이오 종목은 따로 얘기하지 않을게요. 어, 얘기하지 않고, 그 참여하는 기업들만 잘 보시면 되겠죠, 그죠? 어, 예를 들어서 뭐 바이로메드, 음, 얘가 좀 가장 좋은 것 같아요, 힘이. 이런 것들은 그냥 적당히 눌림목 오면은, 음, 공략이 좀 가능한 부분이죠, 그죠? 어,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, 여튼 제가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기가 물량 잡기가 좋기 때문에 그쪽을 하시는 게 초보자 입장은 훨씬 더 좋을 겁니다. 자, 그 정도 설명드리고요. 음, 제가 이제 단기, 당일 매수, 당일 매도 이게 이제 하루에 두 종목씩 드린다 했어요. 그죠? 아침 한 아홉 시 반 전후 해서 두 종목 나가고, 그날 사서 그날 매도로 마감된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리고, 어, 올해 이제 이천십구 년도죠. 이천십구 년도가, 음, 지수가 한 번 정도는 반등 들어오겠죠. 어쨌든, 어, 지수가 움직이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, 어, 지수가 이제 반등 나올 자리인데, 반등이 좀 미비했다는 얘기예요. 이게 움직임이, 어, 요만큼이에요. 연, 연말에. 음, 이 정도까지 좀 올라와야 되는 부분인데 너무 움직임이 없어요. 올해는 이쪽으로 한 번 정도는 올라올 수 있고, 연초에, 어, 운이 좋으면, 어, 이 정도 올라올 수도 있다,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어쨌든 뭐 지나가보면 알겠죠, 그죠? 자, 여튼 삼성전기, 하이닉스 계속해서 좀 보시는 걸로 하고요. 음, 급등주는 그 내일 초반에 갭이 뜨면은 조금 힘들고 장중에 누리는 게 내일은 좋으실 거예요. 어, 대북주도 마찬가지고 그 외 종목들도 수소차도 마찬가지고 전기차도 마찬가지고. 전기차가 일진 머티리얼즈, 이거 제가 종목 따로 해드리려다가 지금 이제 연금만 드려보면, 예, 얘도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막 이제 추세 잡아가는 거예요. 어, 전기차주들이 올해 또 한번 또 핫하게 움직이지 않을까 싶은데, 전처럼 뭐 이런 거는 기대하지 마시고요. 어, 낙폭과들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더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거래가 여기서 붙었죠, 그죠? 기준 양봉 얘입니다. 얘를 기준 잡아놓고 사만 원 정도에서는 매수 충분히 가능한 자리예요. 그래서 전기차도 좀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. 자, 아무튼 어, 올해 일월달에 어, 같이 한번 해보실 분은 문자방에도 한번 해보시면 되고, 예, 새로운 기법, 음, 기법 완전히 이제 좀 탕탕하게, 작년에, 작년 굉장히 어렵죠, 그죠? 어, 보완을 해가지고 새롭게 좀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기법 많이 가르쳐 드리니까 좋은 내용, 그리고 음, 초보자들 쉽게 할 수 있는 것들 요번에 많이 준비해가지고, 예, 많이 준비했다기보다는 예, 좀 타이트하게 거래량, 매집 막 이런 것들 예, 통해서 종목 선정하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. 여튼 어, 관심 있는 분들은 뭐 문자반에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궁금한 건 여기다 문의하시면 되고요. 어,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내일 관심 종목은 하이닉스 예, 육만 원 전후, 그 다음에 삼성전기는 어, 십만 삼천 원 오백 원이니까 십만 삼천 원 전후에서 어, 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